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이것이 행복이라네. 불행한 삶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모두 다 행복한 삶, 행복을 찾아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뿐만 아니라 믿음과 순종의 제자들은 고달팠습니다. 괴롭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어떤 이는 굶주림에 빠지고 어떤 이는 물질이 없어서 무시를 당하기도 하고 잘 지내던 지인들과 원수가 되어버렸습니다. 비판하고 욕합니다. 악평합니다. 억울한 일이 생깁니다. 이것이야말로 정말 불행한 삶 아니겠습니까? 잘해주었는데 돌아오는 것은 악평과 모함입니다. 정말 괴롭지 않겠습니까? 불행 중에서 불행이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삶은 행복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불행하다고 했지만 알고 보니까 행복이었습니다. 이것이 행복이라니, 왜 행복이라고 시인할까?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사람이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생명을 남자 혼자 여자 혼자 잉태할 수 있습니까? 그처럼 성령은 나의 마음과 하늘의 마음이 일치할 때 받을 수 있습니다. 스파크가 일어나고 불타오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영의 눈으로 보면 활활 탑니다. 아주 아름다운 불, 무지개 같은 불이 그 사람을 감싸고 있습니다. 성령의 은혜는 하늘이 원하는 행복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것을 믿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에서는 이를 연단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뜻을 이루었을 때 그것 또한 행복이라 하지 않습니까? 사기꾼, 도둑놈, 강도도 자신의 뜻을 이루면 행복할 것입니다. 전쟁을 일으키는 살인마, 권력의 눈먼 자들이 자신의 뜻을 이루며 행복해하지 않습니까? 나름 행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는 그것은 행복이 아니라 불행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불행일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의 삶이 그러합니다. 스데반 집사가 하나님의 뜻을 믿고 억울한 죽음을 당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불행이 아니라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고자 하는 마음을 먹고 사는 그리스도인은 진짜 행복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행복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늘의 뜻입니다. 결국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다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자처럼 따라옵니다. 해를 보고 가는데 그림자가 따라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림자를 따라가면 해를 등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소망하는 행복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이라네. 진정한 행복의 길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